모르겠어요. 제 생각엔 다들 농구라는 스포츠에 대해 이해를 잘못하고 있어요. 농구팀을 운영하는 사람들도 선수들을 오판, 팀을 잘못 이끌고 있죠. 아, 아, 죄송합니다.
어, 아니야. 괜찮으니까 계속 해봐.
아, 그러니까, 네. 팀 운영자들은 선수를 사는 일만 신경 써요. 중요한 건 선수를 사는 게 아니라 승리를 사는 건데 말이죠. 승리하려면 득점할 선수를 사야죠. 그 강찬희 선수 후임을 찾으시죠. 모비스는 김진수 선수를 연봉 십오억의 가치를 가진 스타로 보는데 제 생각엔 그냥 이런 게 다 농구에 대한 무지에서 비롯된다 생각해요. 뭐 김진수 훌륭한 수비수 겸 공격수죠. 리바운드도 잘하고. 근데 그렇다고 모비스가 주기로 한 연봉 십오억의 가치가 있을까요? 없어요, 전혀. 농구계는 너무 옛날 사고방식에 갇혀 있어요. 근데 이런 얘기하면 이 바닥에서 매장당하겠죠. 그래서 이런 말 좀 조심스럽고요. 또 그래서 저 단장님 존경해요. 솔직히 까놓고 말하면 저는 강찬희 선수 내보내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. 그럼 훨씬 많은 가능성이 열리니까요.